자, 여러분들 이제 벌써 이번 주 이제 마지막 일일째도 이번 주. 자, 오늘 여러분하고 이제 같이 풀어볼 문제는 바로 이제 청원경찰 문제입니다. 청원경찰 문제인데 첫 번째 이제 가볼게요. 청원경찰법을 보면은 청원경찰을 배치를 받으려는 자는요, 배치를 해달라고 신청을 해야 되죠. 누구한테 신청합니까? 서장이 아니고 누구한테? 시도경찰청장이죠. 예, 시도경찰청장한테 신청을 해야 돼요. 신청을. 그러면 당연히 이제 시도경찰청장이에요. 또 시도청장은 청원경찰 배치 신청을 받으면 지체 없이 배치 여부를 결정해서 이제 신청에 대해 알려주는 겁니다. 됐죠? 그러면 이제, 그러면 이제 또 그렇게 신청을 이제 해가지고 배치 결정 났잖아요. 그러면 이제 청원주, 청원주라는 사람은 시도청장 다시 찾아가지고 나는 이 사람들을 청원경찰 임용하겠다. 승인 좀 해주라. 이렇게 승인 신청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시도청장이 승인해 줍니다. 그러면 이제 청원주가 임용해요. 그럼 결론적으로 청원경찰 임용하는 사람은 누굽니까? 청원주가 임용권자인데 미리 시도청장이 뭘 받는다? 승인 받습니다. 맞습니다. 임용권자는 청원주고 승인권자는 시도청장 아시겠죠? 이렇게 해서 확인하십시오. 그리고 국가공무원법 삼십삼 조 결격사유인가, 이거는 국가공무원 결격사유. 결격사유 있는 사람도 청원경찰 못 됩니다. 됐죠? 맞습니다. 그 다음에 청원경찰 임용 자격은요, 일단 십팔 세 이상 사람이어야 됩니다. 그리고 행안부령으로 정하는 신체 조건에 해당하는 사람 맞습니다. 이것도 시행령에 나와 있습니다. 십팔 세 이상. 그 다음에 자, 청원경찰법에 의하면 청원경찰은 근무 중에 제복 착용해야 되는 거 당연히 해요. 맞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문제 그 다음입니다. 경찰청장은 청원경찰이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청원주의 신청을 받아 관할 시도청장으로 하여금 청원경찰에게 무기를 대여 지니게 할 수 있다는데, 여기서 문제는 경찰청장이 아니고 여기가 시도경찰청장이에요. 그리고 여기가 시도청장, 여기가 경찰서장입니다. 이렇게. 그리고 할 수 있다는 맞습니다. 이렇게 세 군데가 포인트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X. 그 다음에 청원경찰도 잘못을 저지르면 징계 먹겠죠. 징계가 직무상 의무를 위반하거나 직무를 태만히 한 때, 품위를 손상하는 행위를 한 때, 이럴 때 이럴 때는요, 징계처분 해야 되는 거 맞는데, 그럼 징계권자가 누굽니까? 청원주입니다. 청원주가 징계권자지 시도청장님이 징계권자가 아니에요. 됐죠? 그래서 잘못됐다.
그 다음에 청원경찰의, 청원경찰이 직무수행하다가 불법행위 저질렀어. 그래서 어떤 사람이 피해줬어. 피해주면 그때 물어줘야 되잖아. 물어주는 건 민법으로 갑니다. 원칙. 그런데 문제는 국가기관이나 지방자치단체에 근무하는 청원경찰은 제외입니다. 왜 그러냐면 국가기관이나 지방자치단체 근무하는 청원경찰은 국가배상법상 공무원이에요. 그리 가야 돼요. 됐습니까? 그래서 X라는 거 아시겠죠? 그 다음에 자, 시행령에 보면은 청원주는 청원경찰 배치, 아까 이런 거 있죠. 보세요. 청원주가 아까 금방 시도경찰청장님에게 청원경찰 배치를 신청을 했잖아요. 배치해달라고. 그러니까 시도경찰청장님이 배치 결정을 했죠. 결정했죠. 바로 이제 누구한테? 청원주한테. 이 말이죠. 그러니까 청원주가 청원경찰의 배치 결정 통지를 이렇게 받았잖아요. 결정 통지에서 통지를 받았잖아요. 그죠? 그럼 이 사람은 통지를 받은 때로부터 삼십 일이 아니고 십오 일입니다. 십오 일 이내, 이내에 청원경찰에 대한 징계 규정을 제정해가지고 시도청 신고해야 됩니다. 그래서 맞는데 이거는 십오 일이라는 거 보시면 되겠죠. 잘못됐습니다. 자, 그래서 정리한다면 여기서는 서장이 아니고 시도청장이다. 여기도 시도청장이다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여기는 경찰청장 아니고 시도청장이고 여기는 시도청장 아니고 서장님이다. 그리고 청원경찰 징계권자는 청원주다. 그리고 여기는 제외다. 이 사람들은 국가배상법 가니까. 그리고 삼십 일이 아니고 십오 일이다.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렇게 해가지고 두 개만 맞고 나머지가 잘못됐습니다. 됐죠? 자, 이렇게 해서 이번 주 문제까지 마무리했습니다. 여러분들 이번 주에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주말 화이팅 하시고요. 좀 알차게 공부 열심히 하시고 우리는 다음 주, 다음 주에 또 이제 교통경찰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